반갑습니다. 미군부동산의 이소장입니다. 오늘은 저희 미군부동산에서 요 며칠 계속 업로드하고 있는 아주동 덕진봄 아파트 중에서요, 28평형 A타입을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. 영상을 올리자마자 여기 덕진봄이 다른 미분양 아파트에 비해서 계약 체결이 바로바로 진행이 되는데요. 이 요인이 외곽지가 아닌 신도시 안에 자리하고 있고 또 한화오션이라는 조선소가 바로 앞에 있어 향후에 또 안 나가면 어떻게 하나라는 우려가 다른 지역에 비해 조금은 덜한 것 같습니다. 아주동 덕진봄 아파트는 2015년 아주 신도시가 개발되면서 지어진 곳으로요. 지상 18층, 지하 2층, 총 6개 동에 417세대입니다. 한화오션까지 걸어서 가도 1km가 채 되지 않는 거리에 위치합니다. 2015년 10년 장기 임대 아파트로 사용되다 계약기간이 만료되면서 분양으로 전환하고 있는데요. 28평형이 214세대이고 33평형이 200세대가 조금 넘습니다. 현재 분양가는 1억 3,200만 원입니다. 아주덕진봄은 우리은행 기금대출을 6천만 원을 연 2.5%로 가능하고요. 그리고 나머지 대출을 추가로 하시면 되고, 기금대출이 아닌 타은행에서 대출 시에는 감정가가 1억 7천만 원 이상 나오다 보니까요. 일반 미분양 아파트보다는 많이 실행되는 것 같습니다. 현재 거제도에서 28평이나 30평형들이 귀하다 보니까 영상을 찍으면서 구조가 판상형이라 찾으시는 분들이 참 좋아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더군다나 아파트 입구 바로 앞이 또 내곡초등학교 정문이라 신호등 하나 건너는 거 없이 등하교 할 수 있는 것도 정말 좋은 장점으로 보여집니다. 아주동에서 월세 내고 살고 계시는 분들 이런 기회에 내 집 마련해 보셨으면 합니다. 현재 분양하고 있는 물건 중 컨디션 좋은 집을 초이스하는 것이 가장 관건이라 시간 되시는 분들 꼭 방문하셔서 돈 안 들이고 입주할 수 있는 집 계약하시길 바라봅니다. 집 보러 가보겠습니다. 네, 그럼 28평형 A타입을 한번 보러 들어가 보겠습니다. 오른쪽 왼쪽에서 신발장 설치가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여기 덕진봄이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 느끼는 건데 웬만한 세대는 다 중문이 다 있다는 겁니다. 다 있어서 따로 설치하거나 뭐 하지 않아도 될 정도의 컨디션이고, 들어오자마자 바로 우측에 욕실입니다.
그리고 여기는 첫 번째 방이고요. 이 첫 번째 방은 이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설치가 되어 있고 지금 여기가 판상형 포베이 구조거든요. 그런데 평수가 좀 적은데도 불구하고 33평형보다 조금 작다는 느낌이지 일단 구조는 너무 좋습니다. 그리고 여기 거실로 향하는 이 길에 이 왼쪽 편에 전부 이렇게 수납 공간을 다 만들어 놨습니다. 수납 공간을 만들어 놓고 보시다시피 이렇게 이런 공간들이 다 있어서 조금 작은 평수에서 우리가 부족한 팬트리 공간이 없어서 왜 불편함을 많이 느끼시잖아요. 그런 것들을 이렇게 덕진봄은 28평형이 이런 것들이 다 설치가 지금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게 중간에 있는 두 번째 방입니다. 그리고 왼쪽이 주방이고요. 오른쪽이 거실인데 주방부터 한번 볼게요. 기역자형으로 되어 있고 바로 앞쪽에 보시면 여기 등이 지금 하나는 안 켜졌는데 여기가 보통은 식탁 놓는 자리가 될 것 같고요. 이렇게 기역자형으로 있고 냉장고 넣는 자리입니다. 그리고 이 안쪽은 보조 주방입니다. 근데 보조 주방이 84A나 B보다 훨씬 넓습니다. 이게 작은 평수에서 한 번씩 보면 보조 주방들이 훨씬 넓은 경우가 있어서 아파트 지을 때 또 왜 이거는 왜 이렇게 될까라는 생각을 사실 제가 한번 해본 적이 있는데, 그리고 여기는 거실입니다. 근데 여기에 진짜 개방감이 정말 좋네요. 지금 저기 왜 도로 보이잖아요. 우측 중간쯤에 보시면 터널에서 차가 나오는데요. 이 터널이 바로 저희가 있는 그 문동에서 한 2분 정도만 오면 바로 여기 아주동이 나오거든요. 그 도로가 지금 보이는 앞에 조망권이 정말 좋습니다. 바로 앞에 초등학교 보이고요.
그리고 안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여기도 A타입이 안쪽에 드레스룸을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 이거부터 한번 볼게요. 와, 여기는 33평형의 그 A타입의 안방에 있는 왜 드레스룸이 있잖아요. 거기보다 조금 더 넓어 보입니다. 근데 방 사이즈로 봐서는 더 넓을 수가 없겠지만 굉장히 넓게 안에 팬트리 잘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앞에 안방 베란다고요. 그리고 바깥에는 대피 구간입니다. 아, 여기에도 지금 보시다시피 화장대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. 보통 작은 평수에서는 이 공간이 나오질 않거든요. 그래서 안에 욕실만 거의 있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는 화장대가 그것도 작지 않아요. 꽤 넓은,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가 이렇게 시원하게 뚫려 있어요. 그래서 작은 평형이지만 뭐 사실은 뭐 돈 차이가 지금 한 1,800 정도 나니까 보통은 뭐 33평형 하시겠지만 그걸 따라서 좀 작은 걸 또 선호하시는 분들은 이 구조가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. 부부 욕실이고요. 화장실도 부부 욕실도 작지 않습니다. 33평형과 비교해서 욕실이 전혀 작거나 하진 않습니다. 여기 지금 이 벽에 이 장 있는 이 부분을 전부 우리 가구로 그대로 쭉 연결이 돼 있다 보니까요. 입구에 딱 들어서면 앞이 정말 하나도 답답하지 않아요. 붙박이장 멋있게 하나 들어와 있는 느낌으로 지금 보여지고요. 아, 참 이거 들어갈 때 제가 말씀 못 드렸는데 여기 냉장고 넣는 자리 바로 요 옆쪽으로 해가지고 여기 서랍장을 넣어놨습니다. 그래서 수납을 조금 더 할 수 있도록 신경을 쓴 것 같고요. 네, 지금까지 보신 현재 이 댁의 분양 금액은 1억 3,200만 원입니다. 사실 영상에서 제가 보면서도 좀 말씀드렸었는데 이 정도 컨디션이면 사실 1억 3천 정도 주고 10년 정도 된 거는 뭐 우리가 일반 철근 콘크리트 건물에 대해서 뭐 50년까지는 얼마든지 살 수 있으니까 그걸 제외하고는 1억 3천만 원에 이렇게 접근성이 좋고 이렇게 뻥view가 있는 곳을 찾기가 또 쉽지만은 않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금액대가 1억 3,200이 1억 5천이라는 그 33평형하고 비교하실 수도 있는데 의외로 또 요즘은 이렇게 작은 또 세대를 좋아하는 분들이 많습니다. 거제살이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 대부분 외곽지 아파트들 왜 미분양을 많이 하시는 이유는 사실 조망권이 굉장히 큰 그 영향을 좀 끼칩니다. 근데 시내권으로 들어오면 복잡하다 이런 게 있는데 여기 지금 덕진봄 같은 경우에는 사실 애지간한 동들이 다 이 view가 사실 정말 좋습니다. 조망권들이 개방감들이 또 정말 좋고 이 조망권들이 다 괜찮기 때문에 거제살이에서 왜 거제에서 그래도 살고 싶어도 외곽지에 빠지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. 덕진봄 같은 경우에는 들어오셔서 한번 살아보셔도 접근성이 더 좋기 때문에 후회할 확률은 더 없어 보입니다. 영상 보시고요. 또 더 궁금하신 점은 저희 미곤부동산으로 전화주시면 성실하게 또 안내 이어드리겠습니다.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.